어? 여기 영화에 나왔던 카페인데? 아, 진짜 부럽다. 아, 시험이고 나발이고 진짜 다 때려치우고 저렇게 놀러 가고 싶다.
아, 잠깐만, 나 머리 한 번만.
자기야, 좀만 서둘러 볼까? 빨리, 빨리 좀 해주세요, 진짜. 아, 예.
오빠 그냥 막 찍어, 막.
아.
아, 그래도 한 장 건졌다. 이거 찍으려고 30분을 기다렸어.
아니, 쉬려고 여행 와서 기 다 빨린 것 같아.
나 지금 기 너무 빨려.
아.
와, 대박.
왜?
아, 얘 민경이 이거 스토리 봐봐.
뭐 집에서 만든 거야? 대박이다.
아, 진짜 부럽다. 아, 언제 다 치우냐.